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자료는 경기 하남시 망월동 미사역 파라곤 주상복합 아파트 44평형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2024 타경 66773번입니다. 감정가는 16억 8천만 원이며 KB부동산 일반 평균가는 15억 6천만 원, 대지권 10평형에 전용면적 35평형, 분양면적은 44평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11억 7,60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1,760만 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12월 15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하남시 망월동 미사역 파라곤 아파트 경매 물건은 5호선 미사역 초역세권으로 4번 출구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하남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하남시 망월동 미사역 파라곤 주상복합은 107동 29층으로 대지권 10.1평형에 전용면적은 35평형입니다. 분양면적은 44평형이며 감정가는 지난 2024년 9월 기준으로 16억 8천만 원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11억 7,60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5년 12월 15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1억 1,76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미사역 파라곤 아파트 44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15억 6천만 원, 하위평가는 15억 1천만 원, 상위평가는 16억 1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9억 5천만 원에서 10억 7,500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동양 건설산업이 시공하여 2021년 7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8개동에 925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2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30층 중 29층 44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2년 1월 18일에 설정된 OK FNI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2억 2200만 원입니다. 개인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20억 9,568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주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하남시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하남시는 투기 가열지구 및 조정 대상 지역으로 대출, 규제 등이 적용 중에 있으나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허가 면제 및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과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대출 실행 시에는 전입이 필수인 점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하남시 망월동 미사역 파라곤 주상복합아파트 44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10월에 3층이 14억 원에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미사역 파라곤 아파트 44평형의 매물호가는 108동 남향 고층이 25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시장 반응과 하남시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하남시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100%, 매각률 60%에 경쟁률은 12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하남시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하남시 망월동 미사역 파라곤 주상복합 아파트 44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